이천이십육 년형 메르세데스 Maybach GLS 육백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럭셔리의 정의를 다시 쓰는 하나의 상징처럼 등장했습니다. 이 차를 처음 마주하는 순간 누구나 느끼게 되는 감정은 웅장함과 여유입니다. 도로 위에서 다른 차량들과 나란히 서 있어도 Maybach GLS 육백은 그 존재만으로 주변의 시선을 압도합니다. 전면부에 자리 잡은 크고 세로형 크롬 그릴은 마이바흐 특유의 품격을 그대로 드러내며 중앙에 위치한 삼각별 엠블럼은 이 차가 어떤 철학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조용히 말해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디테일이 한층 더 정교해졌고 크롬 장식과 바디 라인의 균형이 더욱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지엘에스 육백은 길고 안정적인 비율을 통해 대형 럭셔리 에스유브이 정수를 보여줍니다. 이십삼 인치 전용 휠은 단순히 크기만 큰 것이 아니라 마이바흐만을 위해 디자인된 패턴으로 차량 전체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투톤 바디 컬러 옵션을 여전히 이 모델의 가장 큰 매력 중 하나입니다. 위아래가 명확히 구분된 색상 조합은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을 동시에 전달하며 마치 맞춤 제작된 고급 요트나 프라이빗 제트기를 연상시키는 느낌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새로운 컬러 조합들이 추가되어 오너의 취향을 더욱 세밀하게 반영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놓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크롬 장식으로 마감된 테일파이프와 입체감 있는 엘이디 테일램프는 고급스러움과 기술력을 동시에 표현합니다. 전체적으로 화려하지만 과하지 않고 웅장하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절묘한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차는 자신을 과시하기보다 자연스럽게 최고위 자리에 서 있는 존재처럼 보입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외부와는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집니다. Maybach GLS 육백 실내는 단순히 고급 소재를 사용했다는 수준을 넘어 하나의 이동식 라운지라고 표현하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는 손으로 만지는 순간부터 차원이 다른 촉감을 전달하며 시트 곳곳에 적용된 정교한 stitching은 장인의 손길을 그대로 느끼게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가죽과 우드 트림의 마감 품질이 더욱 개선되어 작은 부분 하나까지도 완벽에 가깝게 다듬어졌습니다. 특히 뒷좌석은 이 차량의 진정한 하이라이트입니다. Maybach GLS 육백은 운전자를 위한 차이기보다는 뒷좌석 탑승자를 위한 궁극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동으로 조절되는 독립식 리어 시트는 거의 침대에 가까운 편안함을 제공하며 reclining 기능과 leg rest를 활용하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를 거의 느끼지 않게 됩니다. 마사지 기능은 단순한 옵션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실제 스파에 온 듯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마사지 강도와 패턴이 더욱 다양해져 개인의 취향에 맞춘 세밀한 설정이 가능해졌습니다. 실내 분위기를 완성하는 요소 중 하나는 바로 ambient light입니다. 은은하게 퍼지는 조명은 시간대나 기분에 따라 색상을 바꿀 수 있으며 밤에 탑승하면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시트 주변까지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조명은 실내 공간을 더욱 넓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Maybach 전용 향기 시스템까지 더해져 후각까지 만족시키는 진정한 럭셔리 경험을 제공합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역시 최신 기술의 집약체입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를 통해 차량의 모든 기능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소프트웨어 반응 속도와 그래픽 품질이 한층 더 향상되었습니다. 뒷좌석 전용 디스플레이를 통해 영화나 음악을 즐길 수 있고 무선 헤드폰을 사용하면 완전히 개인적인 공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부메스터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이 차의 품격에 걸맞은 음향을 제공하며 음악을 듣는 순간 차 안이 콘서트홀이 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Maybach GLS 육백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강력한 브이에잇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사 점 영 리터 twin turbo 브이에잇 엔진은 부드러움과 강력함을 동시에 갖추고 있으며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거대한 차체를 잊게 만들 정도로 여유로운 힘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더욱 개선되어 정숙성과 효율성이 한층 더 높아졌습니다. 시동을 걸 때나 저속 주행 시에는 엔진의 존재감이 거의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주행 질감은 이 차량의 또 다른 강점입니다. 에어 서스펜션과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의 조합은 노면의 충격을 거의 완벽하게 걸러내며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울퉁불퉁한 도로나 방지턱을 지나갈 때도 실내에서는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낮아지며 더욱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하고 코너에서도 대형 에스유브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만큼 부드럽고 예측 가능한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안전 기술 역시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상위 모델답게 매우 풍부합니다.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사고를 미연에 방지합니다. 차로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자동 비상제동 시스템 등은 운전자의 부담을 크게 줄여주며 장거리 주행에서도 높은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는 센서와 카메라의 성능이 개선되어 더욱 정확하고 자연스러운 보조 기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Maybach GLS 육백의 진정한 가치는 숫자나 스펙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이 차는 단순히 빠르고 크고 비싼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오너의 라이프 스타일을 대변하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으로 이동할 때, 가족과 함께 편안한 여행을 떠날 때, 혹은 혼자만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 이 차는 언제나 최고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외부의 소음과 스트레스를 완벽하게 차단하고 오직 안락함과 풍경만을 남겨주는 공간이 바로 이 차량 안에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Maybach GLS 육백은 기존의 럭셔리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한 단계 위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실내의 정숙성, 마감 품질, 그리고 뒷좌석 중심의 철학은 분명한 차별점을 만들어냅니다.
이 차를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좋은 차를 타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이동 경험을 일상으로 만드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보여주기 위한 럭셔리가 아니라 직접 경험해야만 진정한 가치를 알 수 있는 럭셔리입니다. 사진이나 영상으로는 다 담을 수 없는 디테일과 감성이 곳곳에 숨어 있으며 실제로 탑승해보는 순간 그 이유를 바로 이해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Maybach GLS 육백은 에스유브이 형태를 빌린 하나의 궁극적인 럭셔리 공간이며 앞으로도 오랫동안 럭셔리 자동차의 기준으로 기억될 모델입니다. DriveVerse 채널을 통해 이 차량의 매력을 함께 느껴보셨다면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놀라운 자동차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